2023년 6월 8일 목요일. 오늘은 비가 온다고 했는데 지금 오네요. 아까 온다고 했는데 지금이 2시 33분이에요. 비가 뚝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지나가는 사람이 우산을 쓰고 있죠? 예쁜 우산을 쓰시고 있으시네요. 지금 나는 두 번째 바닥을 쓸고 있는 중이에요. 아까는 오전에는 바람이 여기저기 막 불어 제꼈거든요. 나무님께서 선물을 마구마구 뿌려주시는데 그냥 정도의 기준을 두고 그 정도껏 쓸어 담았죠. 그래갖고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되고 이제 딴 일을 하다가 이제 시간적 타이밍이 잘 맞아 바닥을 두 번째로 쓸어 담고 있는 중이에요. 다 어찌 보면 타이밍이 잘 맞으면은 또 살아가면서 만날 수 있는 사람을 또 만날 수도 있다니까요. 그 사람이 진짜 좋은 사람이면 기분도 좋고 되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오랫동안 못 만났던 사람을 또 어떻게 시간적 타임에 그 1분 차이로 만나면 또 그게 또 기분이 좀 묘하다니까요. 그러한 관계를 딱 연결시켜주면은 서로 간에 그 만남을 딱 해놓고 나는 빠지는 거예요. 나는 빠지고 나는 나대로 또 청소를 좀 하고. 아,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그러한 게 있었어요. 예. 연결시켜주는 그런, 아니, 이거 또 이상한 이야기인데? 그건 그렇고, 아무튼 살아가면서 시간적 타이밍은 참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기 보이는 신호등 보이시죠? 운전을 할 때 신호등이 계속 파란불, 파란불, 파란불 이면은 되게 좋죠. 그런데 가면서 막 빨간불, 빨간불, 빨간 신호등, 신호가 계속 빨간불이면 그냥 말도 못하죠. 근데 계속 파란불이면 기분이 되게 좋아요. 근데 늘 생각하는 거는 안전운전이다. 아이고, 참새가 또 주변에 맴돌면서 빵을 먹고 있어요. 오늘은 빵을 2장을 깔았거든요. 이만큼 먹었네요.
빵을 거의 못 갈아줬어요. 아까 하느라고, 이제 이것저것 하느라고. 지금은 이제 일단 이걸 하고 있는 중이고, 세차기는 늘 오픈 중이고, 여기는 송호숙 셀프 주유소예요. 저기 차량은 저쪽에 좌회전 신호 받으면서 신호 대기 중이에요. 저 자리가 별로 안 좋아요. 갑작스럽게 또 사고가 날 수 있거든요. 지금은 쓰레기 분리 중이에요. 이 쓰레기 분리, 막 쓰레기를 분리하는 중이에요. 분리를 잘하면 분리에 대한 품목이 달라져요. 여기에 품목이 몇 가지인 줄 알아요? 하나, 둘, 셋. 세 개네요. 이거 네 개, 다섯 개. 딴 사람들은 아, 이게 웬 쓰레기야? 이거 뭐지? 이러겠죠? 사람마다 눈높이가 다 다르면 몰라요. 아니, 생각의 차이일까요? 이건 어디까지나 나의 기준일 뿐인지도 몰라요. 그거 아시죠? 담배 껍데기 잘 버리시면 이렇게 박스도 이렇게 나와요. 그냥 모르고 그냥 에 몰라 해서 그냥 버려버리면 안 좋아요. 요즘에 와이퍼 행사해서 와이퍼 이제 손님들이 이제 교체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거 철이에요. 그냥 버리지 않고 이것도 이제 꽃물상에 팔아요. 철 된 걸로. 철은 철대로 딱 모아놨다가 이제 다음 주에 또 갖다 팔아야죠. 빨리 잘 팔아가지고 꼭 내가 사고 싶은 것을 꼭 살 거예요. 이 KH 성호고속 셀프 주유소에서 꼭 필요한 물품을 꼭 살 거예요. 지금 퐁퐁도 안 사고 있거든요. 뭐 간간히 퐁퐁을 살까 해요. 퐁퐁이 없으니까 세차 저거 문지르기가 좀 그렇네요. 이건 아무튼 그러한 진도를 가지고 있어요. 아, 다시 또 바람이 불고 있네요. 오늘은 세차 손님이 별로 없으세요. 그래도 빵대는 아니에요. 그래도 세차 하시고 싶은 분들은 세차 하시러 오시더라고요. 참새가 밥 먹으러 왔네. 가까이서 볼까요? 예뻐요. <laughs>